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릴 정도로 영양성분이 정말 풍부한 식품이 있습니다. 바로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항암 효과는 물론 심혈관 질환과 노화 예방, 치매 예방, 두뇌 기능 향상, 다이어트 효과까지 정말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식품입니다. 검은콩은 일반 콩과 영양소의 함량은 비슷하지만 검은콩의 효능 중 가장 탁월한 것이 바로 노화 방지입니다. 실제로 검은콩은 일반 콩보다 노화 방지 성분이 네 배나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검은콩은 슈퍼푸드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장수식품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검은콩입니다. 남녀노소 연령대를 불문하고 많은 분들의 고민 중 하나가 바로 탈모입니다. 통계에 의하면 한국인의 탈모 비율은 현재 천만 명을 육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검정콩에 들어있는 모발 성장의 필수 성분인 시스테인이 탈모 예방, 개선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검은콩의 뛰어난 효능과 부작용, 함께 섭취하면 좋은 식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검은콩은 탈모 예방과 개선에 효과적이다. 검은콩이 탈모 방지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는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탈모에 대한 스트레스로 검은콩, 서리태를 먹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는 두피와 모발에 좋은 성분이 서리태에 많다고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배우 박보검 씨 역시 과거에 자신의 풍성하게 숱이 많은 머릿결 비결로 서리태를 꼽았습니다. 검은콩은 모발 건강에 필요한 단백질을 풍부하게 갖고 있을 뿐 아니라 모발 성장의 필수 성분인 시스테인이 들어있어 모발 성장을 촉진시키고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혈액 공급을 도와 두피 약화 및 혈액순환 장애에서 비롯되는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이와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을 확장시켜 말초 혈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한방에서는 간과 신장이 허약하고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모발 건강이 좋지 않다고 여깁니다. 검은콩을 섭취하면서 두피까지 도달하지 않았던 영양성분이 제대로 전달되어 탈모와 흰머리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검은콩은 신장을 강화시키고 해독력이 뛰어나 간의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은 대표적인 두뇌 음식이다. 사람의 기억력이 떨어지는 첫 번째 요인은 체내에 아세틸콜린이 부족해지기 때문인데요. 아세틸콜린은 기억 물질로서 주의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검은 콩에는 아세틸콜린의 생성을 돕는 레시틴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미국 듀크 대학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임신 중인 쥐에게 레시틴을 투여했더니 뇌 기능이 우수한 새끼쥐가 태어났다고 합니다. 레시틴을 많이 먹은 어미쥐에게서 태어난 쥐가 일반적인 먹이를 먹은 쥐에게서 태어난 쥐보다 뇌신경 네트워크가 조밀하고 학습 능력과 기억력이 뛰어났다는 것입니다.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되는 레시틴을 먹으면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셈입니다. 콩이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높이고 알츠하이머를 예방한다는 사실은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도 밝혀졌습니다. 건강 전문학자들은 사람이 뇌 건강을 위해 최적의 영양분을 섭취하면 신경 전달 물질 생성도 최적의 상태가 되어 뇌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나이를 먹어도 지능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검은콩을 일상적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뇌 기능이 향상돼 기억력과 집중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장 건강을 개선해 다이어트 효과가 뛰어나다. 장 건강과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대표적인 식품이 바로 검은콩인데요. 검은콩은 거의 완벽식품에 가깝습니다. 검은콩에 함유된 올리고당과 식이섬유는 장 환경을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올리고당은 장내에서 유익한 비피더스균의 먹이가 되어 좋은 균의 번식을 돕고 나쁜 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는 되지 않지만 혈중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이처럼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영양소와 산소가 각각의 체세포에 원활하게 공급돼 결과적으로 세포가 건강해집니다. 또한 섬유소는 수분 흡수량을 늘려 장 내용물의 점성을 조절함으로써 좋지 못한 성분이 배변을 통해 빠져나가도록 도와줍니다. 검은콩을 장기간 먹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바로 배변이 좋아졌다라는 것입니다. 배변이 좋아지고 장내에 찌꺼기가 쌓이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다이어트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검은콩은 변비와 대장암 예방 효과가 뛰어나며 장에 유익한 균과 유해한 균의 균형을 개선해 장내 세균들의 효소 생성을 도와줍니다. 검은콩은 항암 효과에 뛰어나다. 일본 암학회에서도 암세포에 대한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녹색 야채와 콩을 많이 먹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검은콩에 다량 함유된 안토시아닌, 이소플라본, 사포닌 등은 암 발생을 억제하는 기능이 뛰어납니다. 검은콩은 여성들의 유방암 발생 위험을 낮춰주는데요. 여성의 유방 조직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안드로겐에 매우 민감한데 검은콩의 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의 활동을 건강하고 균형 있게 잡아줌으로써 유방암의 발생 위험을 낮춰주는 것입니다.
남성에게 흔히 발생하는 암 중의 하나인 전립선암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에 이소플라본을 구성하는 성분 중 하나인 제니스테인이 전립선암 세포의 생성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각종 연구에 의하면 이소플라본은 위암과 대장암, 폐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검은콩 음식을 먹으면 항암 효과는 물론 노화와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골다공증과 갱년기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된다. 골다공증이 생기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과도한 단백질 섭취에 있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소변을 통해 배출되는 칼슘의 양이 늘어나 그만큼 뼈 조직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검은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도 이소플라본이 뼈를 형성하는 칼슘의 농도를 증가시키고 칼슘의 배출을 억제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이소플라본의 일종인 제니스타인이 뼈의 형성을 촉진함으로써 뼈의 골밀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이소플라본의 효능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검은콩 단백질을 하루에 최소 이십오 그램 이상 먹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콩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이소플라본은 에스트로겐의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폐경기 전에 에스트로겐이 과도한 여성에게는 항에스트로겐 작용을, 폐경 이후에 에스트로겐이 부족한 여성에게는 에스트로겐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에스트로겐이 과다하면 유방암 발생 위험이 올라가고 부족하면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는데 이소플라본이 이 두 가지 위험을 모두 예방해 주는 것입니다. 특히 검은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은 일반 콩의 이소플라본보다 거의 네 배 이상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 때문에 폐경기 증후군을 완화시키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소플라본은 콜라겐 합성에도 관여합니다. 시중에는 고가에 판매하고 있는 콜라겐 관련 보조식품과 화장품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고가의 비용을 들이지 않고 검은콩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피부의 탄력과 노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은콩 껍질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안토시아닌 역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의 산화를 방지함으로써 노화를 예방해줍니다. 식품 간에도 서로의 영양분을 보완해주고 영양분의 시너지 효과를 높여주는 식품이 있습니다. 검은콩과 함께 먹으면 좋은 식품 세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검은콩과 검은깨 함께 먹으면 탈모 방지에 효과적이다. 검은콩과 검은깨를 함께 먹으면 탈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검은깨가 탈모에 좋은 이유는 신장과 간장의 기능을 돕고 위장을 튼튼하게 해 보혈 작용을 하는 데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도 검은깨를 오래 복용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늙지 않으며 배고픔과 목마름을 잘 견디면서 수명이 늘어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검은콩과 검은깨는 필수 지방산에 의한 효능을 상승시키고 안토시아닌에 의한 항산화 효과를 서로 높이는 등 궁합이 잘 맞는 식품입니다. 검은콩과 검은깨, 호두를 같이 갈아 마시면 전립선 비대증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검은콩과 식초로 초콩을 만들어 먹는 것입니다. 검은콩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초콩을 만들어 먹는 것인데요. 예로부터 초콩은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여 스님들과 생식을 하는 사람들의 건강식으로 널리 활용되어 왔습니다. 검은콩은 항산화와 지방 분해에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는 식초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산화와 독소 배출, 지방 분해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콩을 식초에 담갔다가 먹는 초콩은 다이어트 효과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초콩으로 담그게 되면 이소플라본의 함량이 절임 십 일 후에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소플라본 중 제니스테인의 함량이 절임 전보다 무려 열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초콩은 어떻게 만들까요? 검은콩과 식초의 비율은 일 대 일로 하면 됩니다. 물론 개인의 기호에 따라 조절하셔도 됩니다. 식초는 현미식초나 사과식초 등 아무거나 사용하면 됩니다. 이때 비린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준 뒤에 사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담근 초콩은 실온이나 냉장 보관 후 사 주 뒤부터 드시면 됩니다. 콩을 다 건져 먹고 나면 예쁜 보라색을 띤 식초물이 남게 되는데요. 이는 콩에서 나온 안토시아닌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성분입니다. 그래서 식초물을 절대 버리지 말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는 검은콩을 해조류와 함께 먹으면 폐경기 증후군, 골다공증을 예방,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콩을 장기간 섭취하면 신진대사가 일어나는 중에 요오드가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요오드가 부족해지면 신진대사의 효율이 떨어져 몸이 나른하고 노화를 촉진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오드가 풍부하게 함유된 미역이나 다시마 등의 해조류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의 원료가 되는 요오드는 신진대사를 높임으로써 젊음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시마의 점액 성분인 알긴산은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염분이나 식품 첨가물 등의 독소를 배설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또한 알긴산은 위에서는 물을 흡수해 포만감을 느끼게 하고 장에서는 연동 운동을 도와 배변을 좋게 해 몸속의 중금속과 노폐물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함께 배출시킵니다. 다시마에는 미네랄도 다량 함유되어 있어 미네랄이 부족해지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그래서 검은콩과 다시마 등의 해조류를 함께 먹으면 요오드, 섬유소 등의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검은콩의 안토시아닌 색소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에 쉽게 빠져나오는데요. 물에 오래 담가두게 되면 영양분의 손실이 크기 때문에 짧게 씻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검은콩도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검은콩을 다량 섭취할 경우 콩의 렉틴 성분이 소화 장애를 초래하고 장내가스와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삼십오 그램, 약 백 알 정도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검은콩의 효능과 검은콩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식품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